3월 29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각각에 맞는 은사와 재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게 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5장 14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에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타국으로 갔습니다. 가는 동안에 그 종들에게 자기 소유를 맡겼어요. 각각 그 사람들의 재능에 따라서 다른 금액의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사실 여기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라고 하는데요. 이 달란트라는 화폐의 단위는 굉장히 큰 액수를 의미합니다. 한 달란트는요, 6,000 데나리온을 의미하는데요. 한 데나리온은 성인 남자 하루 품삯에 해당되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라고 하면은 거의 20년에 가까운 그러한 임금에 해당되는 엄청난 돈입니다. 그러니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 금액은요, 어마어마한 것을 주인이 이 종들에게 맡기고 떠났다는 거죠. 자, 이제 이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5달란트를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을 장사해서 5달란트를 남겼어요. 그리고 2달란트 받은 자도요, 그같이 해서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은 바로 1달란트 받은 자예요. 이 사람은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거기에 그냥 감춰둔 거예요. 그리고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결산을 하겠죠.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5달란트의 이익을 본 거죠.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말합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칭찬을 하게 됩니다. 칭찬의 이유는 충성된 종아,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라 라고 말한 거죠.
이제 2달란트 받은 자도 주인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라고 말하죠. 그렇습니다. 5달란트를 남긴 종에게나 2달란트를 남긴 종에게나 동일한 칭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주인이 너가 얼마나 많은 것을 남겼느냐에 따라 그들을 지금 평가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이들에게 동일한 칭찬을 하고 동일한 보상을 내리는 것은 바로 종들이 얼마나 많은 것을 남겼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것으로 충성되고 성실하게 일했는가라는 것이에요. 주인의 뜻에 맞는 충성함과 성실함이 주인이 그들을 칭찬하는 중요한 이유가 됐던 것이죠. 자, 이제 한 달란트 받은 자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가 왔어요. 그리고 주인에게 말하죠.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000 데나리온, 즉 성인 남자가 20년 가까이에 해당하는 임금을 모은 돈이에요. 이렇게 많은 것을 받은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주인이 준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무언가를 행하지 아니하고 그냥 땅을 파고 그 돈을 감춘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24절에 나오죠. 그가 바로 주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거죠. 주인을 아주 인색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주인을 자기는 일하지 않으면서 나를 부려먹어서 유익을 취하는 그러한 아주 탐욕적이고 불의한 주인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결정했어요. 이렇게 완고하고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는 일하지 않으면서 나를 부려먹으려고 하는 이 주인에 대해서 두려워해서 그냥 그것을 땅에 감추어 두었고 이제 당신의 것을 주는 겁니다 라고 지금 주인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자 그 주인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냐. 내가 지금 아무것도 일하지 않고 거기서 너를 부려먹어서 내가 거기서 유익을 얻은 걸로 너 생각했냐? 라고 묻고 있죠. 그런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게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요, 주인에 대한 그의 왜곡된 시각으로 말미암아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 주인에게 받은 한 달란트조차 빼앗겨서 10달란트 가진 자, 5달란트 받아서 5달란트의 유익을 남긴 자에게 주게 되지요. 그러면서 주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서 내쫓으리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라면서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내쫓김을 당하고 거기서 슬피 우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기서 잠깐 하나 생각을 해보고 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각에 맞는 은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은사를 주신 목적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 은사를 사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서로 한몸 된 지체로서 서로 서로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교회에서도 보면 그렇죠. 말씀을 가르치는 자, 찬양을 하는 자, 기도를 하는 자, 피아노를 치는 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청소를 하시는 분, 음식을 하시는 분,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 은사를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 은사를 주셨어요. 어떻게 하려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 은사들을 통해서 다른 지체들을 섬겨서 서로 서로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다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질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는 물질이 풍요로운 사람 보고 아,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생각하지만 물질이 풍부한 것은 복이라기보다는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그들을 돕는 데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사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많은 다양한 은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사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죠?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된 시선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왜 나만 일하라고 해? 왜 나만 희생을 하라 그래? 그래서 다른 사람만 편하면 나만 힘들라고? 왜 하나님이 나만 도우라 그래?
왜 내 것만 뺏어가려고 하셔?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왜 내 것을 자꾸 요구하면서 나한테 유익을 얻어가시는 거야? 너무 이기적인 하나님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이기적인 분으로 또한 하나님을 완고한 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은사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 수 없어요. 자기만 손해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이 은사가 마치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또한 자기 자신도 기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로 말미암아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을 주셨고 하나님은 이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길 원하시고 하나님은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원하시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공급하시는 분, 하나님의 뜻대로 이것을 사용할 때 하나님은 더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야 라는 것을 믿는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든 물질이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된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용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세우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용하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렇게 하는 자는 더 풍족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마치 자신이 손해보는 것이냐, 자신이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 자신을 하나님이 부려먹는 것이다라고 오해하는 자들은 결탄코 더 풍족하게 되기는커녕 빼앗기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 물론 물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내 자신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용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